잠시만요. 차를 바꾸겠습니다. 페라리가 좋을 것 같네요. 네, 지금 람보르기니고요. <clears throat> 다 람보르기니입니다. 근데 페라리를 좀 해보려고요. 아, 렉서스도 있네요. 오, 이것도 있네요. 오, 이거 진짜 좋은 건데? 이거, 이거, 이거 간지하지 않습니까? 렉서스! 네, 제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레이스 카. 이게 아닌 걸로 아는데, 제가. 벤츠, 맞아. 벤츠였습니다. 스포츠카. 레이스 카. 이, 미니쿠페 좀 안 좋은데요? 이거 해볼까요? 아, 이게 레이스 카군요. 닛산. 닛산 좋습니다. 어, 가면 갈수록 차가 멋있어요. 이거 할까요? 네, 이거 제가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할까요?
맘대로 해요.
<coughs> 푸조도 있는데 푸조는 별 마음에 안 듭니다. 차 종류가 이렇게 많았다니. 오, 이거 이건 레이스 에프원 전문 차죠. 오, 머스탱도 있네. 최대한 빠른 차를 선택하자면 벤츠. 벤츠에서는 제가 이 차, 이 차나 이 차나 어, 위로 열리는 차가 있을 텐데. 아, 없군요. 렉서스, 랜드로버. 아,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네, 랜드로버로 한번 하, 하시죠.
아, 잠시만요. 아이쿠. 아우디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디였던 것 같은데. 어, 여기다. 이것도 있고. 천장 열리는? 오, 제가 말한 게 이겁니다. 어, 저 이런 걸 좋아해요. 벤틀리. 네, 역시 벤틀리 하면 이런 차죠. 비엠더블유. 와우, 옛날 차부터 막 쭉 나오네요. 오. 이건 뭐, 아, 부가티. 아, 부가티였어요. 부가티. 캐딜락. 오, 어이구, 멋있어라. 쉐보레는 카마로. 오, 오, 멋있어요. 이건 뭐죠? 크라이슬러. 이건 처음 본 차인데. 아, 이거 꾸렸어요, 꾸렸어요. 페라리! 예, 구경 좀 하십시오. 예, 이거, 이거 아닌데. 이, 이것도 아닌데. 예, 이것도 좋고요.
아, 그냥 빨리 하시죠.
아유, 차를 즐겨야죠, 차를. 뭐라 한번, 허머도 있네? 오!
랜드로버 하시죠, 그냥.
제 귀여. 랜드로버? 아이씨. 이걸로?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랜드로버의 능력. 아, 기아 가서 모하비 봐야 되는데. 색깔 뭐로 할까요? 예, 저는 거, 전 검은색이 좋네요.
일단 모하비 보자.
아, 일단 모하비를 한번 볼게요. 기아가 어, 기아 있었는데? 여기 있다. 기아는 이게 두 개인데요?
뭐야.
<laughs> 어떡하죠?
그냥 랜드로버로 하시죠.
랜드로버 무슨 색깔로 할까요? 하얀색?
어, 한번 빨간색으로 한번 보시죠, 색깔을.
빨간색 없는 걸, 아, 있네요. 아, 촌티가 나네요.
아, 촌, 촌, 촌스럽습니다.
이걸로 할까요? 그냥 검색으로? 예.
잠시.
제일 어려운 데, 지프는요, 꽤 어려운 데로 가야 돼요. 어려운 데로. 잠깐만요. 흰색인 걸로 같은데. 예, 해. 검색을 해야 됩니다. 어려운 데로 가야 돼요.
어, 그거.
예, 이게 제일 진리입니다.
음, 지금. 지금 로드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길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제가 운전 실력을 보여드리죠.
꺼지세요. 음,
리듬감이세요. 네, 위치를 보여드릴게요.
네.
어, 짱이죠, 도로가. 네, 대박입니다. 경기장. 어, 일본에서 하네요, 일본. 일본은 역시 답답한 곳이죠. 자, 이제 차가 나오. 아, 날씨가 이십 도고요. 늦은 오후랍니다.
나 저 게임해야 돼.
네, 자, 자, 시작합니다. 오, 멋있네요.
아, 간지가.
<laughs> 아, 근데 다른 차들은 다 스포츠카예요. 아, 영 마음에 안 들어요. 출발을 안 하면 뒷차가 부딪힐 겁니다. 아, 네. 아, 네. 아, 네. 어, 안 부딪혔습니다. 뒷차가 바로 저를 기다리고 있었군요. 네, 출발 중입니다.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오, 랜드로버 안에 구조가 짱인데요? 에헤이, 백미러 나갈 뻔했네요, 저 자식. 오, 랜드로버는 역시 속도가 안 나요. 이런 데선. 이런 데서는요, 페라리 정도가 좋아요. 네, 제가 운전하고 있습니다. 오, 제 운전 실력 보셨나요?
자, 이제 선수 교체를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밟았습니다. 네, 자, 최영훈 운전사군 가고 있어요.
왜 안 갑니까?
운전 똑바로 해야 됩니다. 사고 나면 안 돼요. 네, 당신은 자동차 게임을 많이 안 해봤을 겁니다. 오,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네, 다음은 페라리를 운전하겠습니다. 이 맵은 한 바퀴 돌고 끝나는 건데요. 꽤 어려워요. 네, 터닝이죠. 코너, 코너링, 코너링은 천천히. 코너링 천천히. 코너에서는 역시 천천히 해야 됩니다. 천천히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이런 데선.
일본 자체가 꾸렸으니까 뭐 그런 걱정 안 해도 될 겁니다. 네, 핸들 마크가 짱인데요, 랜드로버. 브레이크 밟어 선수 교대. 네, 지금 최영원 선수 초집중입니다. 네, 지금 웃음이 살짝 나왔어요. 와, 사고 났습니다. 사고 났습니다. 사고 났습니다. 뭐예요, 당신?
왜 그런가요, 지금? 지금 왜 그런가요? 앞으로 가고 있는데.
네, 아, 저 줘보세요. 괜찮아요.
됐습니다. 자, 끝났습니다.